안녕하세요, 밤비걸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쿠션은 요 3개예요. 인터넷에서 정말 핫했던 쿠션이고 여러분들이 리뷰해달라고 요청도 많이 많이 주셨어요. 먼저 첫 번째는 반트 36.5 에어터치 CC 쿠션이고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쿠션은 에이프릴스킨의 매직스노우 쿠션이에요. 기존에 있었던 블랙 컬러에 화이트가 신상으로 나왔더라고요. 신상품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두 개 정말 뭐 이거 바둑판 같죠? <laughs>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제 돈을 주고 구입한 정직한 리뷰이니 믿고 지켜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먼저 반트의 36.5 에어터치 CC 쿠션을 리뷰해볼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케이스가 깔끔하게 생겼지만 두께가 조금 두꺼운 편이에요. 열었을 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제가 이 제품에서 조금 마음에 안 들었던 건 이 쿠션. 어때요? 보시면 퍼프에 주름이 많이 끼고 화장을 잘 흡수를 하지 못해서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도 들어요. 보시면 어떤 느낌이신지 딱 감이 오시죠? 그렇기 때문인지 이 안에 있는 내용물이 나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퍼프 때문에 평을 굉장히 낮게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퍼프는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안에 내용물을 보면 저는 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선택했는데요. 먼저 그래도 손등에 보여드릴게요. 퍼프가 내용물을 흡수하지 않아서 이렇게 바깥에 맴돌아요. 바깥으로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는 것 같아서 좋지만 수정 화장하면 약간 끈적끈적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어떤가요? 커버력은 보통, 그 대신 촉촉하게 발리는 게 포인트예요. 톤이 화사하긴 하지만 뒤에 보여드릴 에이프릴스킨은 더 화사해서 얘가 조금 무난해 보일 정도? 그럼 이쪽 볼에 한번 발라볼까요? 이 퍼프 진짜 너무 이런 소리가 나가지고 착착착착착착 이런 소리가 너무 싫어요. 약간 이 퍼프, 이 퍼프 진짜 못 쓰겠다. 제가 가지고 있는 퍼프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러면 계속 뭉쳐서 발리네. 조금 유분기가 있어서 사실 지속력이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촉촉하면서도 좀 밀착력이 있어야 되는데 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촉촉함은 마음에 들었으나 지속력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조금 더 제가 발라보았는데요. 이렇게 조금 더 바르면 이렇게 화장한 티가 나요. 가까이서 보면 되게 피부가 뭔가 화장한 듯하게 살짝 두껍게 발린 듯한 느낌이 들어서 톤도 조금 너무 흰기가 돌죠. 그쵸? 살짝 베이지 톤이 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SNS에서 유명한 쿠션들이 다 이런 식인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이프릴스킨의 매직스노우 쿠션입니다. 이거는 어찌나 페북에서 광고를 많이 하는지 진짜 기절할 정도예요. <laughs> 정말 저는 이거 October haul에서 제가 소개를 드렸었는데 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처음에는 21호를 샀는데 그때 막 화떡됐었잖아요. 막 너무 하얘가지고 22호를 샀어요. 21호이신 분들도 22호를 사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은 에이프릴스킨 측에서는 요게 이제 중복합용, 요거는 건성용이라고 하는데 제가 직접 발라서 사용해본 결과 둘이 차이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퍼프가 아까 그 반트 쿠션과 달리 파운데이션 양을 많이 먹기는 하지만 그래도 아까 거보다는 더 촉촉하게 표현을 해주는 퍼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볼록 올라와 있어서 쿠션처럼 이렇게 누를 수가 있어요. 지워지지 않는 젤 아이라이너를 바른 뒤에 이걸 한번 커버를 해볼게요. 얘는 이제 커버력이 굉장히 주력을 했던 제품이잖아요. 22호 핑크베이지 같은 경우에는 톤이 핑크톤이 들어가서 그런지 살짝 붉은빛이 도는 베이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21호 얘 이거 21호 사시면 진짜 화떡되고 얼굴만 동동 떠다니실 거예요. 겨울에 특히 너무 하얀 파운데이션 쓰시면 옷은 칙칙한 컬러인데 얼굴만 동동 떠다니거든요. 그래서 더 오히려 내 피부톤과 비슷한 파운데이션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촉촉함은 보통인 것 같아요. 이 손등에 주름 같은 게 지금 다 보이거든요. 매끄럽게 표현이 안 되고 약간 건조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얘도 역시 22호 핑크 베이지를 발라주었어요. 얘는 되게 바를 때 엄청 촉촉? 뭔가 시원한 듯한 느낌이 드네요. 똑같이 22호 핑크 베이지인데 얘가 더 어둡고 얘가 더 화사한 것 같은 거는 기분 탓인가? 어쨌든 커버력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바를 때 느낌은 얘가 더 뭔가 촉촉하고 쿨링감이 있었어요. 확실히 화이트가 건성 피부용이고 블랙이 중복합성용인 거는 맞는 것 같아요. 매직스노우 쿠션 블랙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발라서 보여드렸으니 이번에 화이트를 이쪽에 한번 발라서 리뷰를 해볼게요. 이게 신상이잖아요. 그쵸? 얘네가 또 신상이라고 또 어찌나 광고를 해대던지 정말 제가 광고 보기 싫어서 샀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요거 보시고 광고 보셨을 때 약간 이렇게 걸러서 보시라고 이렇게 발라봤습니다. 와, 어떤가요? 와, 광이 진짜 어마무시하네요. 이쪽도 그렇고 저쪽도 그렇고 촉촉하기는 한데요. 요거 약간 너무 유분기 돌고 지금 너무 막 얼굴이 이게 지금 막 기름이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뭐야 이거 뭐 기름 바르... 저 페이스 오일 오늘 사용 안 했거든요. 일부러. 그리고 또 이게 가까이서 보시면 약간 화장한 티가 나듯이 커버가 된다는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무래도 커버력이 좋게 하려면 이런 식으로 두껍게 피부 표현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거는 조금 감안하시고 구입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건성이시면서 여드름 자국 있으시다 그러면은 커버할 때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은데요. 근데 제가 이런 커버 파운데이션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제가 지금 여기 간지러워서 이렇게 긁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두껍게 발린 듯한 느낌이 드는 게 너무 싫어요. 지속력 같은 경우에는 보통이었어요. 왜냐면 이런 쿠션들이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약간 이렇게 유분광이 지금 돌잖아요. 이렇게 모찌모찌하게 해보이려고. 그럼 이런 것들이 사실 지속력을 오래 되기를 기대하는 거는 사실 조금 약간 힘듭니다. 예, 어떤 파운데이션이든 마찬가지고 지속력은 보통이고 촉촉해 보이면서 커버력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고요. 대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 내 피부같이 되는 피부 표현은 아닌 것 같아요. 가까이서 보면 딱 뭔가 파운데이션 발랐구나, 뭘 커버했구나 라는 느낌이 조금씩 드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었습니다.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요. 지속력과 그리고 촉촉함을 좀 확실히 확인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었어요. 얘가 조금 더 커버력이 있죠. 근데 여기는 약간 좀 갈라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지금 살짝 지났는데 벌써 커버가 조금 지워지기 시작했어요. 지속력이 그만큼 조금 별로인 거고 대신에 굉장히 촉촉하게 마무리가 됐죠. 윤기가 차르르르 돌죠. 이렇게 해서 SNS에서 유명한 쿠션 파운데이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현명한 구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밤비걸은 이만 물러나 볼게요. 여러분 안녕! 짜잔! 그리고 여러분 즐거운 소식? 나한테만 <laughs> 즐거운 소식? 저 아이폰 6S rose gold로 바꿨어요. 우, 너무 이쁘죠? 그쵸? 자랑하려고 켰어요. <laughs> 킨 김에 한번 여러분들 댓글도 한 2개 정도 읽어볼까요? 와우와우님, 잘 봤어요. 으쌰으쌰 힘내시고 남은 2016년은 행복으로 가득할 거예요 라고 해주셨어요. 와우와우님 감사합니다. 리끼꼬님, 오늘 아이 메이크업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어요. 저 로라메르시에 진저랑 에뛰드하우스 내 마음의 퐁당 섞어서 사용을 했어요. 안녕 안녕 로즈 골드 안녕. <laughs>